안녕하세요. 누구에게 어딘가를 물어보는 잼민이 로벨입니다. 저는 게임을 시작했으니 이제 십오 분 팔 초에 잼못타를 깨면 이제 제가 성공하는 거예요. 그래도 오늘은 제 첫 번째 유튜브이기 때문에 내기빵은 아닙니다. 자, 제가 그 시각에 들어갈 것 같다면 좋아요, 늦을 것 같다면 구독, 빠를 것 같다면 댓글을 써주세요. 아, 두두두두 하다가 떨어졌어. 불쌍해. 흰색에서 보세요. 잼못타란 게 그래도 낮은 타워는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꽤 어려워요. 그리고 얘는 이제 갈림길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when, o, when, when, when이에요. 그러니까 when, o, when, when 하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두 개 있는 갈림길도 그냥 이지선도 when입니다. 그러니까 저기 아래 보이는 핑크 색깔 이지선, 이지선. 제가 근데 잼못타는 거짓말 안 하고 한 삼백 번은 넘게 얘기했거든요. 그래, 그래갖고 잼못타는 이제 진짜 눈 감고도 깹니다. 빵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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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얘는 우. 그리고 얘 안, 안 맞는 방법은 맞으면 아파요 그러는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이거 맞으면 하나도 안 아프고 안 맞을 필요까지도 없어요, 이거. 그리고 여기서 제가 점프 점프를 계속 뛰다가 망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기서 연속 점프는 안 누릅니다. 안 그러는 게 좋아요. 아, 그러는 게 좋아요. 얘도 제가 진짜 많이 죽었던 위험 구간이거든요. 옛날엔 작아가지고 너무 잘 못했는데 이젠 잘하네요. 흰색에서 만나자고 했지만 저는 speedrun을 해가지고 죄송하게도 그러진 못했네요. 제 친구인데. 어쨌든 이제 아주 빠른 템포로 초록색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잼못타에서 좋은 점은 방방이가 흰색 방방 빼고는 거의 다 이제 체력 회복을 시켜줘요. 그리고 얘는 이건 팁인데 일 인칭을 하면서 아픈 게 어디 있는지 보면서 가면 이제 쉬워요. 그리고 여기 총 일곱 개의 갈림길 중 전부 다 이어진 한 개만이 통과할 수 있는 길입니다. 나머지 거 전부 다 떨어져요. 그리고 여기는 살금살금 폭, 살금살금 폭, 살금살금 폭, 살금살금 폭. 이렇게 하고 여기 지름길이 있어요. 맛있다. 너무. 오, 쟤도 제가 한 거 보고 지름길 안 왔네요. 우리 잼못타 끝까지 같이 가는 거야? 오씨 친구? 네, 본명을 안 밝히겠지만 제 성이 오, 오씨거든요. 정이 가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삼지선이 두 개가 있거든요. 삼지선 두 개 다 흰색입니다. 흰색. 친구야, 흰색, 흰색이야. 이것도 되게 힘든 거거든요. 일체의 게임. 그래. 다음 것도 오른쪽. 흰색. 빨리 와! 가자. 뉴비를 이끌고 가니까 마음이 좋네요. 그리고 여기는 올 수 있으면 와봐라고 도발하는 게 있는데 저런 도발에 속으면 안 돼요. 그리고 미로는 위를 보면 다 알 수 있습니다. 거기 아닌데 불쌍해. 오, 맞다! 쟤 뭐야.
여기 삼각형은 이제 약간 좀 삐뚤어져가지고 힘들거든요. 어디 갔지? 뭐야 얘. 올수 있으면 마바로 왔네? 뭐야 이거. 쟤 꽤 고수네요. 뉴비는 아니었네요. 그래도 저도 제 임무가 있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가줍시다. 아이고야, 나가버렸네요. 여기 겁나 아프다. 저 여기서 많이 죽었어요, 옛날에. 하지만 옛날인 옛날이고 지금은 지금. 여기 배를 이렇게, 어 잠깐만, 이렇게. 이제는 이제 맞아주세요. Speedrun 이거 이렇게 성공하는 거 아니에요? 삼분의 일을 넘게 갔는데 아직도 삼분의 일을 넘게 가-, 갔어요, 벌써. 네, 시간은 육 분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제 한 반 왔죠. 오제! 오제 친구 빨리 오세요. 안 그러면 버리고 갑니다. 어, 오제? 오제 언제 오냐? 일을 빨리 오제. 이거는 막 회오리를 하는 분들이 있는데, 야, 야, 여기, 여기, 여기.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솔직히 오제 아니었으면 더 빨리 오긴 했는데 다른 분들과 함께 오는 게 더 값집니다. 그리고 여기는 두 칸 회오리도 있긴 한데 굳이 그렇게 갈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 영상 반응이 좋으면 금모타 이십 분 챌린지도 한번 해볼 거예요. 무섭다. 안 보여가지고 오늘 사요나라 한 줄 알았네. 했나? 지켜보고 있다. 그냥 저 먼저 가겠습니다. 갈림길이 있는데 둘 다 안 죽어요. 야, 빨리 와라. 이렇게.
잘 따라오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부터가 진짜 고난의 잼못타입니다. 여기까지는 누구나 오죠. 진짜, 진짜 못하는 뉴비 아니면 누구나 와요. 하지만 여기서부터는 뉴비들이 진입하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여기 저는 말이죠. 그래도 시간은 많이 남아있으니까 천천히 가줍시다. 지금 전 얘가 제일 힘들어요. 다 왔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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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오제 살아있나? 오, 잘한다! 이태는 탄다요. 그래, 오제야, 잘하고 있어. 이렇게만 가면 우리 잼못타를 깨는 거야, 다 같이. 오케이, 오제, 잘 오고 있어. 잼못타 꼭대기에서만 떨어져라는 노래도 있거든요. 오제, 잘 오고 있어. 하지만 미안하지만 난 먼저 간다. 이제 쉬어가는 공간이죠. 야, 친구, 어떡하냐. 떨어졌어. 아, 불쌍해. 어쩔 수 없어. 인연은 인연이고 실력은 실력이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너무 아파. 아이고야. 지금, 진짜 관짝에 갈 뻔했어요, 저 지금. 여기 몇 칸의 우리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칸. 여덟 칸 정도에 일 트에 성공하지. 오! <laughs> 여덟 칸 정도야 일 트에 성공하지. 이 컷!
이렇게 이트. 솔직히 제가 타워 자칭 고수인데 이거 못 깨면 고수 명칭 치워야 돼요, 이거. 오케이, 여기 겁나 아파요. 회색 밟으세요이라고 해서 중간 거 밟는 분이 있는데 이거 이거 그럼 절대 안 됩니다. 진짜 할 수 있다. 잼못타 검은 세계에서만 떨어져라는 노래가 있는데 설마 그게 제 운명이 되진 않겠지? 어, 오제 친구 아주 위험한 구, 구간에 돌파했는데 갈까 말까 저 친구. 뭐야, 점수네? 아닌가? 우와, 저처럼 가지 않고 손쉽게 통과하네요. 뭐야, 쟤. 쟤 방금 한 번은 실수고 엄청 타고 고수인 친구 아니에요, 설마? 그리고 진짜 이제 검은색 오니까 슬슬 이제 진짜 안 보여요, 이제. 하나 그냥 킬파트. 밟으면서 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잼못타 타고 와간다. 방심하면 안 돼. 방심은 화 말고 분홍색을 부른다. 분홍색은 태초마을이다. 어떡하지? 피 만땅 채우고 갈게요. 아니야, 아니야, 시간 없어. 나는 잼못타를 깨라는 운명인가 봐. 여기서 떨어지면 이제 타가지고 태초마을 직행이에요, 이거. 근데 이거 십오 분 팔 초에 도착할 수 있겠는데요, 이거? 어, 뭐야. 거리 겁나 넓다, 이거. 삼십육 초 남았어, 진짜 제발. 거리 넓, 넓, 넓. 위에 맑은 공기 마시자. 이거지! 잼못타! 뭐야. 클리어를 해야 되는데? 십 초 남았다. 저기까지 가야 돼. 수고 많으셨습니다. 삼. 나이스! 깼다! 소파에 앉아버리기.
오이! 십오 분 빵 성공했고, 다음 게임으로 이동.